안녕하세요, 말해줘입니다. 오늘은 12간지 중 6번째 띠인 뱀띠의 성격과 뱀띠와 잘 맞는 띠 상극인 띠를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뱀띠라고 하면 항상 무서운 인식이 머릿속에 강한데요. 이 와중에 날카로운 이빨, 그리고 사람을 죽일 수 있는 행동을 지닌 동물로서 차분하면서도 매서운 인상이 한국인들 정서에 뚜렷하게 깔려 있습니다. 뱀띠는 기본적으로 복을 가지고 태어난다고 합니다. 다른 띠에 비해 성공하는 사람도 많고 비교적 인생에 있어 별 무리 없이 살아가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고 합니다. 뱀띠는 마음이 너그러운 것이 특징인데요. 온화한 성품으로 인내심도 강해서 한번 시작한 일은 어떻게 해서든 해내는 고집도 있다고 합니다. 두뇌가 명석하고 재주꾼이지만 변덕이 심하고 비밀이 많은 편입니다. 현실적으로 판단을 잘 내리는 편이며 감정에 치우쳐서 이리저리 잘 끌려다닌다고 합니다. 뱀띠는 선비의 뜻을 품고 있으며 용모가 단정하고 글재주가 있으며 학문에 열중하면 교육자로 대성할 수 있다고 합니다. 뱀띠는 방황, 음란, 허영심의 기운도 가지고 있으며 일반적으로 뱀띠들은 말하는데 매우 조심스러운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뱀띠들이 어떻게 행동할 것인가 미리 예측하는 것은 금물, 계산기와 같은 그의 두뇌는 쉬지 않고 계획을 세우며 또 말할 수 없이 가혹해질 수도 있다고 합니다. 뱀띠가 12띠 중에서 가장 집요한 띠 중 하나라는 것을 명심하세요. 뱀띠와 잘 맞는 띠로는 소띠, 닭띠, 원숭이띠인데요. 뱀띠와 소띠가 연인 사이가 되었을 경우 소띠의 고집을 뱀띠가 잘 달래주어 둘은 조화로운 사이가 된다고 합니다. 서로 끈기 있게 배려하고 다독여주어 신뢰가 높아 다툼이 없다고 합니다. 뱀띠와 닭띠는 상처받기 쉬운 닭띠에게 있어 애정이 깊은 뱀띠와 좋은 관계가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인내심이 강한 뱀띠가 닭띠를 지지해주는 형태의 관계로 발전할 가능성이 높아 서로 자극을 주고받으며 안정된 관계를 만들어간다고 합니다. 뱀띠와 상극인띠로는 돼지띠와 개띠인데요. 돼지띠와 뱀띠는 그리 좋지 않은 궁합으로 지속적인 갈등이 예상되고 서로를 이해할 수 없을 것입니다. 대화의 단절을 극복하기 힘들고 서로에 대한 의견 차이는 해결하기 어렵기 때문에 조화를 기대하기 어려운 궁합입니다.
뱀띠와 두 번째로 안 맞는 띠로는 개띠인데요. 뱀띠와 개띠는 성향이 서로 맞지 않아서 서로에게 상처를 줄 수 있는 궁합입니다. 뱀띠와 개띠가 연인 사이로 만난다면 뱀띠가 개띠를 구속하려는 경향이 있으며 개띠는 이런 구속에 답답함을 느끼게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뱀띠에 대해서 정리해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말띠에 대해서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꾸벅.